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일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In the beginning of God, heaven and earth. はじめに神は天と地との創造された. 십계명에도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예수님께서 주기도문을 가르치실 때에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우리가 신앙 고백에도 사도신경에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시작이 됩니다. 우리 구독과 영상의 가족들, 이 말씀을 두 손으로 움켜주십시오. 놓치지 마십시오. 백 번이고 천 번이고 만 번이고 이 말씀을 암기하고 읽으십시오. 생각하십시오. 그러면 우리에게 창조적인 역사가 일어납니다. 추목사 티비였습니다. 구독과 영상도 좋은 선물이 되겠죠. Have you a nice day. Thank you, thank you.